의상들 리뷰하려고 이번에 숏 워머, 이건 새로 나온 에밀리, 에밀리 신제품 대망의 쁘띠튜튜. 이거는 개인적으로 너무 놀란 게 질이 너무 부드러워서 너무 좋아요. 진짜 바 할 때도 못 입을 것 같고 그렇다고 작품반에 입을 수도 없는 거고 그럼 언제 입느냐 싶어서 안 사고 있었던 거거든요. 근데 나 하나 사줘 해가지고 제작해서 주문받았습니다. 색깔 고른 이유는 그 나탈리 포트만이 블랙스완에서 그냥 그레이 컬러의 튜튜, 연습 튜튜 입는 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그레이로 선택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새로 나온 건데 일단 아직 입어보진 않았는데 이 면 자체가 너무 짱, 짱짱하고 부드럽다고 해야 되나? 기대됩니다. 숏한 게 조금 필요한 것 같아서 여름용으로 구매했습니다. 이 착샷은 수요일에 이제 발레단 촬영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